구청에 신고할 때 기본적으로 전제적인 조건이 딱 두 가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1,000권 이상,
아, 1,000권 이상.
10평 이상, 남녀 화장실 구분, 뭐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아, 네.
그러니까 이걸 맞추려고 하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맞아떨어지려고 하는 어떤 이런 그런 장소도 많이 있겠지만은 일부러 찾아야 되는.
네. 네.
근데 자비를 들여 가지고 이걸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힘들어요.
네.
사실은 우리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자체적인 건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임대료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은 나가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고정비용에서 굉장히 많이 세이브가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유지하는 유지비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사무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음료수나 뭐 이런 거 살 때 한 개 더 사면 되지 않나.
네. 아, 네. 음,
그 다음에 운영을 하는 거 어차피 뭐 그렇게 쓰면 되지 않나.
음,
이렇게 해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는 여기에서 수익 사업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고, 작은 도서관이라는 거 이 자체가 굉장히 열악한데, 구청에서 그나마도 1시간에 5만 원이거든요.
음, 음,
1시간에 5만 원에 강사료를 지원을 해줘요. 일주일에.
아, 네.
<laughs> 그러니까 와가지고 보통 2시간 정도를 하거든요.
네. 아,
2시간 정도를 하는데 그 예산이 엄격히 정해져 있다 보니까 1시간 5만 원 정도밖에 못 드려요. 그러니까 2시간 들어도 5만 원밖에 못 드린다는 거죠.
음, 음,
그래도 그 열정, 자기 열정을 가지고 오신 분들, 그러니까 일단 봉사를 하겠다라는 어떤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어떤 그런 게 크신 분들이 와요.
음, 음, 음,
또 한 가지는 일단은 밖에서 그런 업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그런 어떤 학위를 받았다라든지 기타 어떤 그런 거 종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와서 그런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주시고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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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첫째 주 같은 경우에는 독서 지도하고 영어, 독서 지도하고 그 뭡니까? 요 뒤에 우쿨렐레.
아, 악기도. 네.
예.
음,
우쿨렐레 하고, 그 다음에 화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역시 독서 프로그램하고 영어.
아, 네.
셋째 같은 경우에는, 그, 역시 독서하고 과학, 넷째 같은 경우에는 영어하고 한국사, 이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됩니다.
네. 음, 네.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한 주마다 세 가지 프로그램이 운영이 된다 그랬는데, 그 오후에는 아이들 수학교실이 운영이 되거든요.
네.
수학교실이라는 건 뭔가 하면은, 집에서 아이들이 혼자 풀기 곤란한 문제, 그 다음에 다른 데 이렇게 가지고 물어봐도 답이 안 나오는 문제들, 여기 자원봉사 오는 학생들이 대학생들이거든요.
음, 아, 네. 아,
대학생들이 와서 그걸 지도를 해줍니다.
네.
보통 여기 봉사자들 같은 경우에는 교육대학원 출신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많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웬만큼 수학을 지도하실 수 있는 분들이 오세요.
아, 네.
그러니까 매주마다 세 가지 프로그램.
음,
예전에는 그 6시까지 했을 때는 프로그램이 이거보다 더 많았었어요.
음,
그때도 애들이 집에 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때.
아, 예.
지금도 역시나 마찬가지지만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프로그램.
지금은 그러면은 애들이 하교 시간 이후에 이제 와서 머무는 시간이 몇 시까지 보통?
그러니까 평일에는 여기에는 만약에 우리가 토요스쿨을 안 했다 그러면은 애들의 발걸음이 거의 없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네. 아,
평일에는 일반인들 책을 빌려가시는 분들 외에 애들이 오지는 않아요.
음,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와가지고는 하루 종일 여기에서 있다가 놀다가 일단 가는 거다라는 어떤, 그러니까 만약에 저희가 토요일을 안 하고 평일만 했다 그러면은 이거는 거의 아이들의 발걸음을 잡아놓을 수 있는 어떤 이런 거는 전혀 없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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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2018년도부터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토요일 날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작은 도서관은 문을 연다, 토요스쿨은 한다라는 게 이게 인식이 돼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다 왔다라는 거죠.
네. 음, 음, 음. 네. 근데 진짜 그 관장님과 또 부관장님, 선생님들의 어떤 사명감이 없이는 유지되기가 힘든 곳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런 부분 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관장님도 직접 수업을 하시기도.
아, 저는 합니다.
아,
저는 제가 그 일반 사회 2급 정교사 자격증이 있고, 그 다음에 박사 수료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맡는 거는 한국사, 세계사, 그 다음에 그 또 제가 경제 경영 쪽으로는 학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파트가 나눠져 있고요.
아, 네. 어, 음, 아, 네. 음, 음,
그 다음에 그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안 하시는데 숨쉬는 동천 그 회장님, 그분도 환경 박사거든요.
네.
그러면 그분도 이제 과학도 겸해가지고 시간 해주신 어떤 이런 부분도 있고, 뭐 좀 그렇죠.
네. 아, 네. 네.
네.
네.
전부 이렇게 다 프로분들이 오셔가지고.
아, 물론이죠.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이제 2018년부터 이렇게 진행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의 계획 같은 게 있으실까요?
네. 그러니까 저희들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라면은 뭐 부관장님 또 한 가지는 여기에서 자원봉사를 해주는 우리 조병관 선생, 그 다음에 기타 자원봉사자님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을 좀 더 운영을 갖다가 하는 좀 더 다양한 프로그램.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학교 정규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행사를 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럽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밖에 나간다 그러면 사고 때문에 사고 난다라는 어떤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엄두를 낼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그래서 거의 100%의 활동이 여기 도서관에서만 이루어지는데, 한번 외부로 나와가지고 간단하게 토요일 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등산을 간다라든지 뭐 어떤 이런 프로그램.
그렇죠. 아,
사실은 우리 학생 동아리 활동, 평생 동아리, 평생 학습 동아리죠. 애들이 할 수 있는 어른들하고 또 학생들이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학습 동아리 프로그램 중에 황령산 지킴이 활동이 있어요.
네. 아, 네.
한 달에 한 번 이 친구들은 그 황령산까지 올라가가지고 쓰레기 줍기를 하고 있어요.
아,
쓰레기 줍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재작년까지는 뭐 간단하게 지원을 해줬었는데 작년하고 올해 같은 경우는 지원이 없거든요.
네. 아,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자발적으로 지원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애들이 하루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어, 음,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걸 여기 오는 그 우리 학부모님들 같이 다 확대.
음,
근데 거의 50%는 이루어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학생들이 간다 그러니까 부모님들 참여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프로그램들 한번 토요일 날은 토요스쿨 하고 넷째 주 일요일 날은 그 봉사활동 갔다 온다 이렇게 하니까 기존에 오셨던 분들이 처음에는 한 두 분, 세 분 이렇게 계시다가 요번에는 한 다섯 분 정도, 여섯 분 정도 오셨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학부모님들이.
음,
그러니까 같이 어울리면서 사실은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건 뭔가 하면은 일반적으로 몸으로 해가지고 직접 쓰레기를 주워야 된다라는 어떤 이런 부분들도 그 부분이 그걸 봉사라고 생각을 갖다 하고 있는데, 그거 외에도 환경 캠페인이라든지 피켓 들고 이렇게 알림 활동이라든지 어떤 인식의 전환도 상당히 큰 환경 지킴이 활동 중에 하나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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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와가지고 그냥 산에 올라가는데 편안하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못 올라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 같은 경우에도 짐이 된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분들도 사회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부분이다. 우리가 하는 어떤 이런 것 중에 사회를 전환할 수 있는 어떤 이런 행사 중에 캠페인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거든요.
네.
입소문이라든지 보여주는 모습들, 어떤 이런 것을 충분히 하고 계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많이 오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그 부부이시지 않습니까?
네네네네네네.
관장님이랑.
네네.
이렇게 토요일 주말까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삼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주말에 희생을 한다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서로 간에 이렇게 인생관이라든지 가치관이 비슷하니까 이렇게 계속 나아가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흔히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그 토요일 날 이렇게 한다 그러면 딱 그것도 두 가지 부류더라고요. 할 일이 없어가지고 토요일 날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는 사람들인가 이렇게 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정말 고마운 사람, 고맙다라는 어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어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그때 아까도 이야기를 드리다시피 우리 처음에 왔던 애가 고등학교 3학년, 그 다음에 졸업해가지고 사회 진출하는 애들이 있었을 것 같으면 1년에 오픈한다 그러면은 걔네들이 여기 있었던 반면에 우리들 역시도 있었다라는 거죠.
음, 음,
우리 부부 역시도.
네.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정형화된 토요일만의 어떤 하나의 우리의 어떤 그 삶의 <laughs> 그 사이클이라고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 처음에야 애들이 와가지고 웃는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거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 보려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했고 하나 어떤 다양한 활동을 했었었는데, 이제는 우리 어떤 하나의 그런 행사들, 그러니까 애들이 안 오면은 참 적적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참 들 때가 많거든요.
지금도 이제 애들 웃음소리가 이렇게 간간히 들리는데, 네.
네. 네네네.
이게 또 이렇게 굉장히 아름다운 인생처럼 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계속 해 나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이야기를 드렸다시피 협동조합, 사회적인 협동조합도 같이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우리 도서관을 활용을 해서 지역 주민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행사들은 지속적으로 확대를 해 나가리라고 생각이 돼요. 그 다음에 조금 피곤해 주겠죠.
음,
사실은 제가 이 봉사뿐만 아니고 다른 봉사활동도 참 많이 하고 있는데 거의 토요일, 일요일은 쉬지를 못하는 어떤 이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가끔가다 한 번씩은 이제 피곤할 때가 굉장히 있어요. <laughs> 굉장히 많이 피곤할 때가, 그러니까 그게 점점 그 뭐 연식이 들어가면서 그런 게 조금 좀 나타나던데, 그렇다 그러더라도 일단 우리가 했던 하나의 프로그램을 즐겨주시고 좀 전처럼 웃는 어떤 이런 모습에 누군가도 이렇게 해주신다 그러면은 우리들은 계속 해 나가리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렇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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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